지난 이천이십일 년 이월 저희 브래드쇼에서는 영국 런던의 브릭스턴 교도소에서 죄수들에게 복음을 전하는 사역을 하고 계신 한국인 선교사 송기호 목사님과 영상으로 인터뷰를 해서 방송을 해드린 적이 있습니다. 그때 당시에 송기호 목사님께서는 영국의 교도소 사역과 관련해서 법정 소송이 시작되었고 삼월 십일 날 재판을 앞두고 있으니 우리 브래드티비 시청자 여러분들이 그 재판을 위해서 함께 기도를 좀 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부탁하는 그런 내용으로 인터뷰를 해 주셨는데요. 그때 방송을 보고 많은 분들이 송기호 목사님의 그 재판을 위해서 함께 기도를 했고 그 뒤에 과연 재판 결과가 어떻게 되었는지 궁금해 하시는 분들의 전화도 또 많이 걸려왔었습니다. 물론 저도 과연 그 재판 결과가 어떻게 나왔는지 궁금하던 차에 이번에 영국 런던에서 사역하셨던 그 송기호 목사님께서 한국을 방문하셨고 또 저희 브래드티비 스튜디오를 찾아오셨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송기호 목사님과 함께 그 재판이 왜 시작이 되었고 그 재판의 결과가 어떻게 되었는지 오늘은 좀 자세하게 직접 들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목사님 어서 오십시오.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이번에 그럼 한국은 얼마 만에 오신 겁니까?
한 코로나 때문에 이 년 못 오다가 <laughs> 이 년 만에 왔습니다.
그나저나 그때 이월 달에 그 저하고 그 영상으로 이렇게 인터뷰할 때 재판을 앞두고 있다 이렇게 이야기하셨어요.
예.
그 재판의 내용이 뭐였습니까?
제가 천구백구십팔 년부터 브릭스턴 교도에서 이십 년 동안 chaplain으로 사역했는데 senior chaplain이 무슬림 이맘이에요. 이 사람이 이제 일 년에 최소한 백 명 이상 예수 영접하고 새로운 삶을 사니까 아주 괘씸한 거예요. 뭐 이십 년이니까 이천 명 이상 완전히 마약을 끊고 술을 끊고 뭐 도박 끊고 뭐 더 이상 그, 그 갱 같은 그런 삶을 안 살고 새로운 삶을 사니까 하나님 얼마나 기뻐 받아요. 근데 이 무슬림 이맘이 들어오니까 어, 내가 싫은 거죠. 근데 제가 거의 마지막까지 일을 했거든요. 근데 나를 법무부에 그 이간질해서 나를 쫓아내더라고요.
뭐라고 거짓말하는 겁니까, 법무부에?
내가 그들한테 무슬림들을 갖다 테러리스트라고 이상한 소리 했다. 그런 소리 안 했거든요. 근데 그걸 갖다가 완전히 거짓말을 해서 막 그 무슬림들한테 증인 그걸 받아가지고 나한테 에, 법무부가 확인도 안 하고 나를 그만두게 한 거예요.
그 왜 법무부는 확인을 안 합니까?
그래서 그게 그러니까 senior chaplain이니까 senior chaplain 말을 듣지 내 말을 안 듣잖아요. 그래서 너무 억울하게 이제 그만두게 된 거예요.
그 그만둔다라는 거는 이제 더 이상 그, 어,
더 이상 교도소에 못 들어오게. 또 교도소 키를 갖고 있었거든요. 교도소 키를,
<laughs> 목사님이 교도소 키를 갖고 있었어요?
그렇죠. 교도소 키, 키가 얼마라면 한국 돈으로 키 세 개가 이십억이에요.
와.
이십억 이유 중에 한 가지가 이걸 갖다가 잊어먹으면은 교도소의 모든 문들을 다 바꾸는데 그 가치가 이, 이, 그 이십억이 넘으니까. 그래서 이제 키까지 받았는데도 불구하고 이 법무부에서 senior chaplain 그 이맘 말을 듣고 나를 못 들어오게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건 부당하다. 이건 아니다 싶어서 그냥 기도로 있는데 하나님께서 이것은 싸우라는 마음을 줘요. 그래서 Christian Concern이라는 영국 기독교 변호사 단체가 있어요. 안드레 윌리엄스라고 그런 여자분 한국, 영국에, 한국에 와가지고 동성애 가만히 있으면 안 된다라고 주장하신 어떤 여자분이 있거든요.
예, 예, 그런 분 있었죠.
그, 그분이 변호사 대표예요.
브릭스턴 교도소 안에는, 어, 무슬림들이 많았나요?
제가 천구백구십팔 년도에 사역할 때 무슬림이 스물여덟 명, 스물여덟 명이었는데 이천십팔 년 때 나올 때쯤 보니까 무슬림이 구백 명 죄수 중에서 삼백 명, 삼분의 일.
어. 삼분의 일.
그러니까 어마어마한 거죠.
와.
금요일마다 이제 무슬림들 금요 기도 있잖아요. 금요일날 감옥 안에서는 음식을 잘 나와요. 금요일날.
어.
그러니까 그 예수 믿는 사람들도 기독교인이래. 그런데도 무슬림이 돼. 왜 그러게? 그러니까 밥을 잘, 밥을 잘 나온대.
<laughs> 거기서, 그래서, 근데 그거죠, 예.
우리 옛날에 군대에서 어?
맞아요. 모스크 그래 가요.
성당에서 뭐 피자 준다 그러고 그러면 글로 가고 그러듯이.
그, 그런 거예요. 그렇죠. 그래서 영국 전역에 교도소가 백육십 개가 있거든요. 백육십 개 교도소에 지금 무슬림들이 꽉 잡고 있습니다. 그리고 무슬림들이, 그 무슬림 갱들이 있어요. 갱들이 강제 교정을 시켜요. 사람을 두드려 패서요.
아, 그 원래는 무슬림이 아닌 채로 들어, 교도소에 들어온 사람을 교도소 안에서 강제 개종을 시킨
강제 교정. 엄청 해요. 근데 이걸 갖다가 썬데이 메일이 사백만 부가 팔리거든요. 유럽 제일 큰 신문사예요. 거기에서 내가 그 발표를 했어요.
발표를 했군요.
그러니까 막 야당, 뭐 보수당, 노동당이 그것 때문에 제가 말하는 바람에. 근데 그걸 갖다가 내가 잘못됐다고도 이야기했는데 감사하게도 그 어떤 대학교에서 간수들하고 죄수들 인터뷰했는데 그게 다 사실로 또 발견된 거예요.
그런 상황에서 브릭스턴 교도소의 입장에서는 목사님이 못마땅한 그런 상황이었네요.
아, 그렇죠. 교도소는 법무부 소속이잖아요. 지금 누구하고 싸우고 있는지 알아요? 이제 영어로 폴 송이군요. Pastor 폴 송, 그 다음에 Minister of Justice.
법무부하고.
법무부하고 싸워요.
어.
그래서 영국 법무부에서 결정을 내렸어요. 아, 미안하다면서 들어가라고 허용을 했어요.
아, 다시 교도소로 들어가라.
예, 들어가라 허용했는데 아까 이야기했듯이 무슬림들이 어느 정도라면은요, 그 영국 그 군인 리 럭비라는 사람이 있었거든요. 영국 런던의 군 부대에서 퇴근하러 나오는데 흑인 테러리스트가 군부대 앞에서 목을 잘라요. 대낮에. 근데 그걸 갖다가 무슬림 갱들이 알라 쿠바 그러면서 알라는 위대하다 그러면서 막 너무 잘 됐다고 이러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내 감옥에 있으니까 그들 보잖아요. 야, 이거 종교를 넘어서서 사람을 갖다가 대낮에 목을 자르는데 그걸 갖다가 축하할 일이니? 이게 아니잖아요. 근데 이걸 갖다 또 이야기했거든요. 그 신문사에. 그러니까 <laughs> 영국 법무부에서 내가 괘씸죄 잡힌 거예요. 처음에는 그 다시 사역을 해라 그랬다가 십 년 그래서 못 가, 전 영국에 있는 감옥 십 년 못 가게 만들었어요. 근데 이제 이유 중에 한 가지가 영국 교도소 안에 있는 감옥에 있는 그 갱들의 그, 그 만악 악함을 다 드러내고 그러니까 내가 어느 교도소를 가든지 간에 무슬림들이 내를 죽이고 싶어하는 톱 파이브 안에 들어간대. <laughs> 법무부에서.
와.
그래서 네 신상을 위해서 일단 십 년 안 들어간 게 좋겠다. 그래서 지금 이 년, 삼 년째 햇수로는 지금, 어, 못 들어가고 있는 거죠.
그러면 이제 그 목사님께서는 그 소송을 건 게 다시 교도소를 들어갈 수 있도록 해달라.
들어갈 수 있는 거로. 그렇죠.
그래서 그때 그거에 대한 재판이 삼월 십일 날 열리기로 돼 있었던 거 아닙니까?
열렸죠.
열렸습니까?
열렸을 때 누가 들어온지 알아요? 요즘에 재판은요, 직접 뭐 비대면 재판이에요. 재판이에요. 그러니까 영국 법무부 소송 그런 줌이나 다른 것이 아니고 특별 그런, 어, 주, 뭐 인터넷으로 하더라고요.
근데 누가 들어온다면 비비씨, 메일, 뭐 선데이 메일, 뭐 여러 기자들이 와서 보니까요, 너무 예민한 거예요. 이 판사가 잘못했다면 지금 법무부하고 이 저하고 싸움이 아니라 이슬람하고 기독교 간의 싸움식으로 지금 돼버린 거예요. 그리고 잘못 판단했다가는 자기가 이슬람들한테 어마어마한 타격을 받을 것 같기도 하고 그 상황이 되니까요. <laughs> 지금 무한정 미뤄졌어요, 지금요.
그럼 그때 삼월 십일 날 재판 결과가 나온 게 아니네요.
이 고등법원 판사가 지방법원으로 내리는 거예요. 보통 이거 갖다 대법원까지 올라가고 그러는데 또 밑에 하향 법원으로 내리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우리 쪽 변호사도 이건 아무튼 이걸 바로 결정 안 했으니까 이건 계속해서 기도로 싸워야 될 문제다. 그렇게 얘기하더라고요.
그럼 영국 기독교 쪽에서도 다 이 사건을 알고 있는 거죠.
그렇죠.
그렇게 막 영국 신문에 일면에 탑으로 나오고 그러면 부담스럽지 않습니까?
근데 부담보다는 누군가는 해야 돼요. 누군가는 해야 돼요. 영국, 영국 목사들, 이 성도들이 겁이 있어요. <laughs> 이게 뭐, 왜? 일단 무슬림한테 타격당하거든요. 언제 죽을지 모르거든요. 그러니까 우리 변호사들이 Pastor Paul, you are a hero of British Christian. 영국 기독교인들의 당신 뭐 영웅이야. 그러면서 <laughs> 일단 아, 죽을, 죽을 고비가 될 수도 있죠.
아니, 그 테러야 뭐 영국 목사님들 뿐만 아니라 목사님이 당할 수도 있는 거 아닙니까?
예. 법무부에서 그러더라고. 당신 들어가면 그렇게 톱 파이브로 죽이고 싶었는데 그래도 들어가고 싶나? 그러니까 들어가고 싶다니까 영국 고위층 그 법무부 그 인터뷰하는 사람이 거기를 살랄살랄 짓더라고요. 그래서 빌립보서 일 장 이십일 절을 줬지요. 사는 것이 그리스도니 죽는 것도 유익합니다. 그러니까 아, 자기는 이해가 안 된대. 예. 감사하지요. 예수님 때문에 순교당하는 게 그 특권이지 엄청난 복이, 복이지 않아요.
그게 그냥 말씀으로만 그렇게 하시는 겁니까? 진짜로
아니, 각오하죠. 벌써 죽을 고비 한 열세 번 남기다 보니까 뭐 지금 덤으로 살잖아요.
어디서 이렇게 열세 번이나 죽을 고비를 넘기셨어요?
아, 런던에서 전도하다 보면 뭐 병 깨가지고 목 찌르기도 하고 칼 가지고 오기도 하고 총 가지고 총, 총 가지고 오기도 하고요. 뭐 별 사건도 다 봅니다.
한 번은 목에다 이렇게 누가 뭐 갖다 댔다고요. 노숙자 그랬던 겁니까?
예, 예, 깡패. 깡패.
깡패가?
예. 야, 이거 목에다 찔러가지고 <laughs> 깨진 병으로.
뭘, 뭘로 찌른 겁니까?
근데 이 돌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와, 시리는 거예요. 껍질이 벗겨지니까 이거.
아우.
그래서 이제 내를 이제 그 인질로 삼는 거예요. 경찰에 네다섯 명 왔는데 경찰에 가깝기보다 경찰한테 만약에 가깝게 오면 찔러 죽이겠다는 거예요. 여기가 대동맥인가 여기, 여기 끊어져서 그때 죽었을 거예요. 근데 아직 할 일이 있는데 살아있습니다.
너무 아무렇지도 않게 말씀하시는 것 같아요. <laughs>
아, 근데 아까 빌립보서 일 장 이십일 절 말씀이 사는 것이 에, 송목사가 아니고 사는 것이 그리스도이기 때문에 내 생명이 주님 것이잖아요. 또 주인이 바뀌었잖아요. 내, 나는 죽고 내 안에 예수님 사니까 살아도 주를 위해 살고 죽어도 주를 위해 죽으니까 할렐루야입니다. 할렐루야. 정답.
아니, 그거에 뭐 목사님이 총각이거나 뭐 그, 그런 것도 아니고 사모님께서는 오늘 저녁에도 이렇게 무사히 돌아오신 거, 집으로 귀가하신 거에 대해서 정말 매일매일 감사하시겠네.
아멘. 하나님이 나한테 네 배우자는 뭐 질문했을 때 정확히 대답한 사람이 배우자래. 그 질문이 뭐였다면 이거였어요. 내가 순교당할 것 같은데 어떻게 생각하세요? 하니까 <laughs> 좀 생각해 보더니 이렇게 대답하더라고요. 순교 잘 당하도록 도와드릴게요. 그러더라고.
사모님께서?
네.
오호.
와, 그래 눈물 나면 그날 그날 약혼했어요. 그게 정답이었거든요. 근데 만약에 무슨 순교는 순교입니까? 뭐 그래요? 그렇게 했으면 결혼 안 하죠.
참 목사님도 목사님이지만은 참 사모님도 목사님보다 더 하시네요. 어. 그나저나 그러면은 그 삼월 십일 날 열리려고 했던 그 재판이 언제 다시 열릴 것 같아요?
지금 무한정이에요. <laughs> 내가 이메일, 이메일 보냈는데 지금 정확한 날짜가 나오지 않아요. 굉장히 예민한 재판이라 이게 하여튼 기도로 어, 해야 될 그, 아, 영적 전쟁이에요. 이건. 영적 전쟁이에요. 그래서 산에서 금요일마다 기도하거든요. 하루는 비가 억수로 오는데 이제 비옷을 입고 기도를 했어요. 근데 비옷 입어도 다 옷이 다 젖어요. 기도하는데 어, 주님께서 저한테 You're a spiritual general 그러더라고요. 우리 기도하는 곳이 영국 이 차 대전 때 있었던 영국 군부대, 군부대. 군부대니까 막 그 옆에서 한 십 미터, 아니 십 분 정도 걸어가면 영국 비행기가 추락해서 아홉 명 죽은 데도 있고 막 그래요. 이제 전투가 있었던 곳이. 근데 그걸 우리 영적 전쟁을 하고 있죠. 근데 하나님이 저한테 영적인 사령관이라 그래요. 그러니까 영국 정부, 교회, 십 대들 막 계속해서 어쨌든 이십 명씩 가요. 그 산에서 간절히 기도해요. 네, 영적인 사령관이라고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아멘 하고 왔는데 그 다음날 가니까 우리 국회 옆에, 옆에 있는 국회의원이 나한테 사람을 소개시켜줬다 그래요. 누구냐 그러니까 외교부 장관 도미닉 라브인데 이 사람 소개시켜주더라고. 그러냐고 기도해줬죠. 이 잘하면 영국 수상도 되겠네 그러는데 <laughs> 작년 삼월 달에 보리스 존슨이 그 코로나 걸렸어. 근데 내 기도했던 그 사람 있죠. 그 사람이 한 달 동안 수상 대리했어. <laughs> 수상을 했어.
어,
그렇게 또 하나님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마음이 들더라고요. 교회가 기도하지 않고 깨어있지 않으니까 정부한테 잡혀 사는데 교회가 깨어있고 영적으로 충만하잖아요. 그러면 세상 정부가 교회에 나와서 우리를 데리고 기도해 주세요. 우리 좀 도와주세요. 그런 역사가 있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아, 그 말씀은 우리 한국교회도 필요한 말이에요.
야, 맞습니다. 한국교회도요, 일어나야 돼요. 한국교회가 옛날에 삼각산 있잖아요. 삼각산 소나무 하나 뿌려야 뽑아야 된다 그러잖아요. 영성 받으려면. 저도 삼각산에서 기도했던 사람이거든요. 그러니까 영국 가서 산기도. 영국, 한국에 있는 사람들 있죠. 기독교인들. 정말 일어나야 돼요. 교회가 깨어나야 돼요. 어떻게 해요? 더 이럴수록 더 편안함과 더 안락함과 더 쉬운 곳을 찾지 말고 정말 좁은 길로 가고 더 금식해버리고 더 하나님 말씀 앞에 나오고 더 기도하고 더 전도하고.
목사님이 영국 런던의 목양교회죠. 네. 예, 목양교회 성도분들도 목사님을 위해서 굉장히 걱정 많이 하시겠어요.
감사하죠. 우리가 이 땅에 살아갈 때 그 진리를 진리대로 선포하고 세상 타협하지 않고 정말 죄 타협하지 않고 복음을 계속 전하다 보니까 핍박과 어려움이 오잖아요. 근데 이것이 특권이더라고요. 핍박받는 게 복이고 고, 어, 복음과 함께 고난을 받으라라고 그랬잖아요. 근데 복음 전하면 고난 당연히 옵니다. 그래서 우리 성도들도 그 각오하고 하죠. 뭐, 뭐 하나님께서 문을 열어주셔가지고 코로나 때 막 전도 더 했습니다. 코로나 기간 동안에 전도를 얼마나 하는지, 예, 길거리에서도 하고 이제 사람들이 지금은 이제 다 풀어졌는데 매월 이박 삼일 목금토 마지막 목금토에서 이박 삼일을 뭐 무슬림 있는 버밍햄 또 스코틀랜드 에든버러 뭐 그렇게 해서 작년 십일월 달부터 한 번 가면 이박 삼일 가면 만 가구를 방문해.
어디서요? 길거리에서.
만 가구.
와.
만 집에다가 이렇게 넣거든요. 영국 우체국통이 이렇게 쇠가 돼가지고 좀 넣으면은 쇠가 이렇게 손등을 부딪혀요. 그럼 여기가 퍼렁물이 들어요. 계속 되니까 예, 상처도 나기도 하고 그래서 같은 팀들한테 그 영광스러운 그, <laughs> 그 흉터니까 감사하자고. 그래서 어, 이번에 코로나 때 한, 한, 한 삼십만 장 나눈 것 같아요. 삼십만 장 전도지를. 영국 전역에서 연락이 와요. 열 통 전화 오잖아요. 일곱, 여덟 통 욕을, 욕을 해, 나한테. 영국에서 욕 제일 얻어먹는 사람이 될 것 같아요. <laughs> 어?
왜, 왜, 뭐라고 욕을 하는 겁니까?
Rubbish, 쓰레기를 넣었다고.
아, 전도지를.
예, 근데 그 쓰레기가 아니고 하나님 말씀이야. 내 그러니 막 소리 지르고 난리 쳐요. 그 영어 전도지가 말이 좀 세요. 세니까 점잖은 사람들, 그래서 욕을 더 해요, 저한테. 이런 그 전도지를 넣냐고. <laughs> 그때 전화한 사람들은 좋은 거예요. 그리고 반응을 하니까 말을 씩씩 내면서 해요. 또 우리 전도지를 갖다 갈피를 쫙 긁으면 욕을 해놔가지고 나한테 또 다시 반송을 해요. 우표까지 붙여가지고 욕을 해가지고. <laughs> 감사하죠. 근데 두 명에서 세 명 중 이십, 삼십 퍼센트 정도는요, 우울증 가운데 있었는데 당신 그 메시지를 보고 내가 살았다고. 자살 그런 충동이 있었는데 그 자살 그게 충동에서 벗어났다고. 성경책 좀 보내달라고. 그러면 아주 막 눈물 나요. 편지도 와요. 그래서 계속해서 나눠줘요. 평생에 영국에서 노후대책, 노후대책 제일 잘한 분을 만났어요. 알렌 할아버지가 칠십 넘어서 은퇴 때 하나님께 기도해. 하나님, 내 뭐하고 이 땅에 마지막 보내고 천국나라 갈까요? 그래. 하나님께서 뭐라 그런다면 네 전도지 만들어라 그래요. 자기 부인이 메리, 메리. 메리 할머니가 글을 잘 써요. 그래서 할머니는 전도지 만들고 할아버지는 인쇄해가지고 육천만 장 넘게 만들었어요. 육천만 장. 그게 비싸요. 영국 전도지 비쌉니다. 전도지 만들려니까 뭐 팔아야 돼? 자기 양을 다 팔아요. 땅을 팔아요. 그리고 트랙터 팔고 다 팔아. 그래서 삼 년 코로나 전에 하나님이 그 할아버지 사는 지역이 있죠. 전도해라는 감동을 줘서요. 우리 열, 열세 명, 열다섯 명 갔어요. 팀이 가가지고 전도지하고 할아버지 밥도 사주고 이제 집에 갔어요. 집에 갔는데요. 가난하게 살아요. 아, 그래서 뭐 창고 하나 보여주는 창고에 어마어마한 장작을 재워놨어요. 이 장작은 몇 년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십오 년 때인데. <laughs> 십오 년 때 장작을 거기다 쟁여놨더라고요. 그래서 왜 이렇게 해놨냐 그러니까요. 장작이 가스료나 그 전기료보다 훨씬 싸대. 강작으로 이렇게 산다고. 근데 그 소리 들을 때 그 영화 쉰들러 리스트 알죠? 그 금, 이, 이거 하나 팔아서 한 명이나 더 건질 건데 그 영화에 나오잖아요. 와, 그 감동이 오는 거예요. 자기 재산 팔고 다 팔아가지고 한 명이라도 더 건질라고 전도지 만들었어. 그래서 노후 대책은 얼마나 돈을 내가 모아놔서 편하게 살까가 노후 대책이잖아요. 다 똑같죠. 아프리카나 영국이나 노후 대책 하면 돈 얼마나 잘 모을 건가, 연금 어떻게 해서 편하게 살 건가잖아요. 노후 대책을요, 다 팔아. 전도지 한 장 더 만들더라고. 무료로 한 그곳에서 할아버지한테 한 오십만 원 이상 갖다 썼습니다. 우리가. 전도지 어마어마하게 받았어요. 정말 영국에서 노후 대책 제일 잘한 분이라고 내가 이야기합니다. 귀한 분이에요. 저는 그래요. 만약에 한국의 대형교회 목사님들 있죠. 그 은퇴하신 분들이 날씨도 좋고 그러는데 좀 역 앞에서 한, 그래도 한 삼십 분 정도만 서서 한번 전도를 나눠주리라. 한국에 뭐 수천 명, 수만 명 앞에서 그 목회했던 분들이 연세 들어가지고 예수 믿으세요. 그리고 개인 전도까지 한다. 아주 센세이션 일으킵니다.
아, 그렇겠군요.
저는 그래요.
예.
그 믿음이 있어요. 왜? 마지막 남는 인생을 개인 전도까지 가는 인생 해보세요. 예수님이요, 오천 명 앞에서 오병이어의 기적 일으키잖아요. 그러니까 부녀자까지 하면 이만 명 앞에서 대중설교를 해요. 대단해요. 그런데요, 예수는 한 사람 한 사람 찾아가더라고. 사마리아인 찾아가가지고요. 요한복음 사 장에 한 영혼이 뒤집어지니까 전도자가 돼요. 그래서 애를 사마리아 성을 뒤집어놔요. 그리고 그 마가복음 오 장에 거라사 지방에 귀신 들린 사람 있죠. 일부러 그 갈릴리 호수를 건너서 저쪽 편에 가서 귀신 들린 자를 찾아요. 귀신 들린 자 어떤 사람이에요? 귀신 들리니까 사람들이 공동묘지에다가 쇠살을 취해가지고 놔둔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막 몸을 갖다가 돌로 자해하고 험악한 사람이에요. 사람들 생각에 저 사람 빨리 없어졌으면 좀 저 동네가 좀 조용하지 않겠어요? 좀 사라졌으면 죽어도 왜 빨리 안 죽어? 그런 사람이에요. 근데 예수님 찾아가요. 그 귀신 들린 사람 뒤집어 놔가지고요. 전도자를 만들어요. 열 개 도시 복음 전파는 복음 전파자가 돼요. 그래서 하나님께서요, 한 사람 한 사람 찾더라고요. 그래서 주님이 마가복음 일 장 삼십팔 절에 내가 여러 마을로 가고 가까운 마을로 가리니 전도하자. 이를 위해서 내가 왔노라. 그렇게 말씀하세요. 물론 우리한테 영생을 주려, 우리 죄를 사하여 주려, 구원 얻게 하려, 감사하죠. 귀신을 멸하려 하려. 근데 전도하러 이 땅에 왔다 그래요. 예수님이 전도하러 이 땅에 왔으면 우리는 당연히 해야죠. 그래서 어, 전도는 미련한 거기 때문에 전도해야 돼요. 근데 그 아세요? 전도를 갖다가 어떤 선교단체에서 조사를 했어요. 한 사람이 예수 믿는데 몇 번 전도를 받으면 예수 믿게 되는가? 육 점 팔 번이래요. 한 일곱 번 정도 복음을 들으면 이 사람이 예수 믿는다는 거예요. 근데 우리 교회에서 계속 전도지를 나눠줘요. 지금까지 이백이십일만 장 나눠줬어요, 전도지. 그, 그, 그 사람들한테. 근데 이 무슬림 여자가 우리 교회 전도지를 각자 다른 전도를 일곱 장 받았는데 자기 침대 옆에다, 옆에다 나눴다가 그걸 보고 예수 영접했어.
오호.
<laughs> 그래서 우리 교회에서 물세례 받고 신앙생활하고 그래요.
근데 본인은 그렇게 뭐, 어, 변하더라도 가족들이 또 가만두지 않을 것 같은데.
아, 그렇죠. 어, 너무너무 힘들어한대. 그 무슬림 가정에서 예수 믿고 변화받으니까. 그래서 뭐 저기 한국에서도 계속 왓츠업으로 와서 계속 기도해주고 그렇게 하거든요. 근데 이 살해 위험까지도 당, 아, 그렇습니다.
그렇게 전도하다가 일곱 명 중 한 명의 어떤 그 결신자가 생기고 반응이 오고 그러면 더 신나죠?
아, 감사하죠. 예. 어떻게 왔냐 그러면 전도지 받고 왔대요. 매주마다 새신자가 옵니다. 매주마다. 저희 교회. 많이 오면 열다섯 명 와요. 영국 교회에 새신자 오는 게 쉽지 않거든요. 그리고 매월 세 번째 주에 우리가 물세례가 있어요. 지금부터 팔월 달 가면 또 물세례예요. 영국 애들이요. 그러니까 제가 한국, 한국 사람 있잖아요. 근데 영국 사람들 와서 예배 드리고, 우리 교회 유대인도 나 유대인. <laughs> 이스라엘 놓고 기도하니까 유대인이 나와요.
오호.
그러니까 담임 목사가 한국 사람이요. <laughs> 근데 유대인이 우리 교회 나온다니까요. 근데 교회들이 진짜 일어나야 돼요.
교회들이 성령 충만 중요하죠. 그러나 이스라엘 깨닫고 성령 충만하면은요, 느낌이 <laughs> 성령 충만하면은 그 오토바이 타고 가면은 백오십 킬로미터만 달려도 뭐 머리 휘날리고 어마어마한 속도 감각을 느끼잖아요. 근데 이스라엘을 깨닫고 성령 충만하면 비행기 타면은 속도가 구백 킬로미터예요, 구백 킬로미터. 근데 구름이 서서히 밑에 지나간 것 같아. <laughs> 엄청난 속도를 타는데. 근데 그거더라고요. 마음에 깨달아진 게 그거대. 야, 성령 충만한데 이스라엘 깨닫고 성령 충만하면 서서히 다닌 것 같아도 강력합니다.
그래서 어쨌든 그 재판이 언젠가는 열리게 될 거 아니에요.
열리겠죠.
피할 수는 없을 거 아니에요.
그렇죠.
그럼 영국의 기독교인들과 영국의 그 교회들이 목사님 뒤에서 같이 이렇게 응원하고 밀어주고 있습니까?
그렇죠. 이제 한 번씩 이제 신문에 나올 때 또 기도하고 그러죠.
그럼 언제 다시 교도소로 들어가실 수 있을지는 잘 모르겠네요.
예, 거의 쉽진 않죠.
우리가 그 영국에서 그 진행되고 있는 재판을 위해서 기도를 한다면 또 영국의 어 우리 무슬림들을 위해서 기도한다면 어떻게 지금 우리가 기도를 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까?
기도할 때 하나님, 영국에 있는 크리스천들이 이게 영안 열리고 귀가 열려서 어, 이건 영적 전쟁이다. 그래서 무슬림 좋다 안 받다 그게 아니고 이거 영적인 겁니다. 그리고 무슬림들도 어, 정말 영안 열려서 어, 예수 그리스도 앞에 나왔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어, 영국의 육천육백만 명이 다 예수 믿는 그런 나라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 잦은 좋은 결과 있기를 바라고요. 저희도 같이 기도해 드리겠습니다. 오늘 이렇게 귀한 시간 내주시고 들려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예.